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수학 교과서로 띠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같이 공부했는데요. 이어서 우리 익힘책 문제를 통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띠그래프로 나타내려면 먼저 주어진 자료를 어떻게 바꿔야 됐죠? 누구로? 그냥 숫자를 백분율로 바꿔야 했죠. 자, 백분율은 다 더하면 합계가 얼마? 백분율이니까 얼마? 백이 나와야 합니다. 원래 자료의 기준량이 얼마였든 이거를 꼭 기준량이 백 퍼센트가 되도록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 얘네가 삼십 명 중에 열두 명이었어요. 그럼 이게 백분율로 고쳤을 때 얼만큼 차지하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기준량, 누구누구에 대한 비교하는 양인지를 확인해서 백을 고쳐서, 백분율 고쳐서 몇 퍼센트가 되는지 바꿔 나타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진 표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다 같은 자료를 보고 푸는 문제인데 여러분 교과서에도 있겠지만 친해지고 싶은 유형별 학생 수를 은준의 반에서 조사를 했더니 일단 요렇게 나왔어요. 일단 삼십 명 중에서 재미있는 친구랑 친해지고 싶다고 한 학생들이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 친해지고 싶은 운동을 잘하는 애, 그 다음은 착한 애, 기타는 각각 한두 명 이렇게 적을 때 표에 모두 넣기가 어려워서 기타로 묶을 수 있다고 얘기했었죠. 기타에 들어갈 애들이 누구누구인지 알 수는 없지만 뭐 공부를 잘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뭐, 뭐가 있을까? 게임을 잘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겠고 뭐 사회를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 이런 걸 수도 있겠고 누가 들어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얘네 말고 기타를 뽑은 친구도 세 명이나 있었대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두 칸이 비어 있죠. 이거를 완성해야 되니까 일 번 문제를 풀면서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운동을 잘하는 친구가 삼십 명 중에서는 아홉 명이었어요. 즉 기준량 누구? 반 전체 학생 수 삼십 명 중에 운동을 잘하는 애랑 친해지고 싶어요 한 애가 아홉 명이 있었는데 이거를 백분율로 고쳐야 하니까 숫자 백을 곱하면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있는 식을 그대로 약분해 볼게요. 삼, 삼은 구, 삼 곱하기 십은 삼십, 십분의 삼으로 바뀌었죠. 삼십분의 구에서 이거를 다시 약분을 하면 얼마? 십분의 삼백이 돼서 삼십 퍼센트가 되죠. 그쵸? 여기 위에다가 삼십 퍼센트라고 표를 채워줍시다. 자, 운동을 잘하는 친구랑 친해지고 싶다는 애가 반 전체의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네요. 삼십 명 중에서 아홉 명이 백분율로 고치면 삼십 퍼센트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기타 뽑은 애들은 삼십 명 중에 세 명이었대요. 이거를 백분율 고치면 얼마나 나는데 여러분 보세요. 삼십분의 삼 곱하기 백이죠. 근데 삼십분의 삼 약분 되지 않아요? 어떻게? 십분의 일이잖아요. 그쵸? 십분의 일 곱하기 백이니까 십분의 백은 얼마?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되네요. 기타는 십 퍼센트. 됐죠? 자, 그럼 선생님 밑에를 싹 지우고 표만 이렇게 완성을 다시 해보면, 자, 운동을 잘하는 친구 삼십 명 중에 아홉 명을 백분율로 고치면 삼십 퍼센트. 삼십 명 중에 세 명을 백분율로 고치면 십 퍼센트. 자, 우리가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 백분율로 고쳤을 때 합계는 무조건 몇 퍼센트 다 더하면 백 퍼센트가 나와야 합니다. 안 나오면 우리가 계산 잘못한 거예요. 자, 그럼 얘네들을 다 더해 봅시다. 사십 더하기 삼십은 칠십, 칠십 더하기 이십은 구십, 구십 더하기 십은 백. 아우, 다행이다. 이 표에 있는 거, 요, 이 두 번째 줄을 다 했더니 다행히 합계 백 퍼센트가 나왔네요. 이 말은 즉, 요 표 그대로 띠그래프로 나타내도 괜찮다는 뜻이죠. 그러면 아래 이 번, 삼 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어, 방금 말했는데 각 유형별 백분율을 모두 더하면 몇 퍼센트? 모두 더하면 얼마라고요? 모두 더하면 백 퍼센트가 나와야 합니다. 다른 숫자 나오면 우리가 뭔가 잘못한 거예요. 다 더하면 백 퍼센트가 나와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서 우리가 구한 표를 바탕으로 아래의 띠그래프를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위에, 위에 완성한 표를 기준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일단 우리 눈금이 얼마인지 보면 당연히 백분율이니까 다 더하면 얼마? 백분율을 모두 합하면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되고, 재미있는 친구랑 친해지고 싶다고 한 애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죠. 자, 그럼 눈금을 보면 요 두 칸이 두 칸이 십 퍼센트죠. 그럼 작은 눈금 한 칸은 몇 퍼센트? 오 퍼센트네. 요거 하나가 큰 요거 하나가 이만큼이 십이고 얘가 오라는 소리예요. 그쵸? 자, 그러면은 위에 우리가 완성한 표를 기준으로 칸을 채워보면 그 다음 운동을 잘하는 친구는 아까 몇 퍼센트였어요? 삼십 퍼센트죠. 운동 잘하는 애 삼십 퍼센트니까 십, 이십, 삼십만큼 운동을 잘하는 애랑 친해지고 싶다는 애들이 삼십 퍼센트니까 여기 적어볼게요. 운동을 잘하는 친구를 선택한 애들이 전체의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였다. 이렇게 여러분도 그래프를 완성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나는 착한 친구랑 친해지고 싶어 한 애가 전체의 몇 퍼센트였다고요? 위에 표 얼른 보세요. 착한 친구랑 친해지겠다고 한 애가 이십 퍼센트죠. 그러면은 십, 이십 요렇게 나는 착한 친구가 좋아 라고 대답한 애들이 전체의 이십 퍼센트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누구였죠? 기타였죠. 기타. 기타인 애들은 십 퍼센트. 작은 눈금 두 칸 십 퍼센트 맞죠? 기타 십 퍼센트. 이렇게 완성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이거 그리고 적는데 시간 걸리는 거 알아요? 천천히 완성하시면 돼요. 서두르지 않아도. 천천히 써주시고 다 된 친구들만 육십칠 쪽으로 넘어올게요. 자, 다 그렸나요, 여러분? 다시 다시 이번 문제 한 번만 더 볼게요. 각 유형별 백분율을 모두 더하면 얼마? 백분율을 모두 더하면 몇 퍼센트? 백분율 모두 더하면 백 퍼센트. 다른 게 나오면 안 돼요. 퍼센트는 다 더하면 무조건 백이 나와야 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은 육십칠 쪽으로 넘어올게요. 자, 육십칠 쪽에 사 번을 봅시다. 자, 사 번은 누구를 나타낸 건지 위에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엔 진우가 나왔네. 진우네 학교 학생 사백 명을 대상으로 점심시간에 뭐 하는지 조사했대요.
보드게임은 몇 명, 술래잡기는 팔십 명, 독서는 육십 명, 축구는 사십 명, 기타는 이십 명입니다. 내용을 보니까 얘네들은 지금 코로나 전 시국에 살고 있는 애들인가 봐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라서 이렇게 술래잡기나 축구 같은 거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친구들은 코로나의 영향을 받지 않았나 봅니다. 어쨌든 요런데 얘는 왜 빈칸이 되어 있을까요? 그런데 이거 채우는 방법 알아요. 어떻게 채워요? 전체 합이 사백이잖아요. 그러면은 얘네 다 더한 거를 사백에서 빼면 나머지 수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사백에서 요거 다 빼가지고 보드게임 몇 명 나오는지 한번 계산 얼른 해보세요. 영상 멈춰놓고 사백 빼기 이십 또 사십 빼고 육십 빼고 팔십에서 보드게임이 몇 명인지 구해보세요. 영상 멈춰놓고. 구해봤나요, 여러분? 보드게임은 몇 명? 몇 명? 몇 명 나왔어요, 여러분? 맞게 구했죠? 설마 지금 찍거나 선생님이 대신 계산해 줄까지 기다린 거 안, 계산, 계산해 줄 때까지 기다린 거 아니죠? 자, 얘네 다 더하면 얼마야? 이십 더하기 사십은 육십. 육십 더하기 육십은 백이십. 백이십 더하기 팔십은 얘네 다 더하면 이백 명 나오죠? 자, 보드게임은 학생이 이백 명 선택해서 얘네 다 더해서 얼마 나와야 돼요? 윗줄은 다 더하면 사백 나와야 돼요. 사백 명. 전교생이 사백 명이니까. 자, 그리고 아래에 백분율은 얘네를 다 더하면 무조건 몇? 전교생 관심 없어. 백분율은 다 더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되죠. 이 둘은 달라요. 요 윗줄은 원래 조사한 그대로의 수를 나타내서 전교생이 지금 사백 명이라는 거를 확인하는 거고, 그 다음 이거를 백분율로 고치면 각 항목이 얼마든지 합계가 무조건 얼마? 백 퍼센트가 나와야 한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윗줄과 아랫줄은 달라요. 자, 그럼 빈칸부터 채워봅시다. 보드게임 택한 학생은 이백 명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하실 일은 이 다음 뭐예요?
백분율로 고치는 거죠. 두 칸만 고치면 되네요. 조금 확대를 해보고 아까 보드게임 택한 학생이 이백 명, 누구 중에? 사백 명 중에 이백 명이죠. 이거를 백분율로 고치면 지금 보드게임 전체 학생 수가 사백 명인데 그 중에 보드게임을 하는 애들이 이백 명이래. 이거를 우리가 백분율로 고쳐야 빈칸을 채울 수 있죠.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약분이 슉슉 되고 지금 사분의 이 곱하기 백이 됐죠. 우리 일 단원 분수의 곱셈 나눗셈 했을 때 어떻게? 분자는 분자끼리 곱셈이니까 사분의 이 곱하기 백 하면 얼마? 이, 이는 사. 이분의 오십, 이분의 백이니까 얼마? 오십이 되죠. 보드게임을 택하는 아이들은 전체의 무려 오십 퍼센트. 와, 얘네 학생들은 보드게임 엄청 좋아하나 봐요. 전교생의 절반이 점심시간에 보드게임을 한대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빈칸 하나만 채우면 되는데 계산을 하실 겁니까? 백분율로 고치는, 혹은 얘네를 다 더해서 백에서 빼실 겁니까? 여러분 좋을 대로 하세요. 우리는 지금 보드게임 하는 애들이 이백 명이고 이거를 백분율로 나타냈을 때 오십 퍼센트라는 것까지 알아냈어요. 술래잡기 학생은, 술래잡기 하는 학생은 사백 명 중에 팔십 명인데 얘네가 백분율로 나타내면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여러분이 영상 잠깐 멈춰놓고 한번 구해 보십시오. 몇 퍼센트 나오나요? 일단 선생님은 약분부터 할 거예요. 백이랑 사백 약분하면 백, 사백 약분돼서 사분의 팔십 돼가지고요. 사 또 약분하면 일분의 이십이니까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표 완성을 할 겁니다. 여러분도 하셨죠? 완성 됐나요? 자, 그러면 이거를 띠그래프로 그대로 나타내보면 보드게임이 무려 오십 퍼센트니까 요만큼 다 보드게임이라는 소리예요. 그쵸? 보드게임이 전체 오십 퍼센트라면 이만큼이나 다 보드게임인 거야. 술래잡기는 이십 퍼센트였죠. 요거를 띠그래프로 옮겨봅시다. 요거 그대로 시작. 보드게임이 무려 오십 퍼센트니까 한 칸이 오고 두 칸이 십이니까 오십만큼 이렇게 선 긋고 얘네가 다 뭐라고요? 보, 드, 게, 전체의 무려 오십 퍼센트가 보드게임을 점심시간에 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나머지 하면 되죠. 나머지 누구? 술래잡기 이십 퍼센트. 한 칸, 작은 한 칸이 오고 두 칸이 십이죠. 오, 십, 십오, 이십 또는 십, 이십 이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만큼 술래 잡기를 한다고 쓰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자, 이제부터는 눈금을 우리가 좀 세심하게 봐야 되는데 독서하는 애가 지금 몇 퍼센트? 십오 퍼센트잖아요. 작은 눈금 한 칸이 오죠. 십오가 되려면 세 칸 세야 되죠. 시작! 오, 십, 십오. 독서한다는 애가 십오 퍼센트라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이 아니죠. 축구하는 애가 십 퍼센트니까 오십 또는 요렇게 십 세서 축구가 십 퍼센트. 마지막으로 기타는 오 퍼센트니까 기타도 적어줄게요. 기타 오 퍼센트. 자, 요렇게 여러분도 천천히 표 완성해 봅니다. 완성해 봤나요? 자, 완성을 했다면 이제 천천히 육 번으로 넘어와 주십시오. 완성한 친구들은 육 번으로 넘어와 주세요. 우리가 띠그래프로 나타내는 방법을 수학책과 익힘책으로 같이 복습을 해봤는데 띠그래프를 나타내는 순서를 한번 돌아봅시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다섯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가장 먼저 그래프로 나타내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뭐예요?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당연히 그래프에 뭐를 나타내요? 정답은 백분율을 나타내는 거죠. 왜요? 지금 원래의 자료를 그래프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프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은 자료를 바탕으로 얘네를 백분율로 고쳐야만 그래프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니은, 자료를 보고 각 항목의 백분율을 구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 했던 거 돌아볼까요? 육십육 쪽에서도 가장 먼저 우리가 이거를 백분율로 다 고쳤죠. 백분율로 고치는 게 가장 먼저예요. 백분율로 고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거가 백분율로 내가 고친 걸 맞게 했나? 어떻게 알아봤어요? 각 항목의 백분율의 합계가 백 퍼센트가 진짜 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합해서 백 맞나? 내가 지금 백분율로 잘 고친 거 맞나? 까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을 하셔야 하냐면요. 이제 그래프로 옮겨 그리는 건데 세 번째 단계는 각 항목의 내용, 어, 백분율의 크기만큼 선을 그어서 띠를 나누는 건데요. 우리 해봤죠? 그 띠를 이렇게 얼만큼 차지하는지 칸수를 세서 이렇게 띠를 나누는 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띠를 나눈 다음에는 이 띠에다가 무엇을 썼죠? 어떤 항목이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를 썼죠. 그 다음 단계는 디귿. 나눈 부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지를 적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제일 마지막에 제목을 쓴답니다. 자, 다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리가 자료를 띠그래프로 나타내는 순서 첫 번째는 자료를 보고 얘네를 백분율로 고칩니다. 니은, 자료를 보고 얘네를 먼저 백분율로 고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구한 백분율이 다 더해서 총 백 퍼센트가 맞나? 내가 맞게 구했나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띠에다가 옮기는데요. 백분율을 보고 선을 그어서 이렇게 띠를 나누죠. 띠를 나누고 그 띠가 각각 무엇에 해당하는지 보드게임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 띠와 그 띠의 백분율을 씁니다. 내용과 백분율을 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띠그래프의 제목을 붙여주는 것까지 하면 완성이 된답니다.
됐나요? 이렇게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된 친구들은 이제 이번 시간 수업을 마무리해도 되는데요. 마무리해도 되는데 여러분이 띠그래프로 옮길 때 잘 되지 않고 어려운 점이 있으면 통합지원 이 반에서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할 테니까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꼭 별표를 쳐서 가져오도록 합니다. 알겠죠? 선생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역시 학습지를 풀면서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정말 수고 많았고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